체크, 얘는 브라운하고 화이트 체크무늬. 다 너무 예쁘죠? 아, 너무 예쁜 것 같아요, 진짜. 단추도 되게 고급스러워요, 이렇게. 그리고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. 벨트까지 다 포함입니다. 네, 벨트까지 다 포함. 뒤에는 밴드로 되어 있고 고무밴드로 쭉쭉. 앞에는 딱 고무밴드가 아니니까 딱 배를 잡아주고 디자인 예쁘고요. 단추가 이렇게 앞에 쭉 있으면서 디자인으로 있습니다. 그리고 주머니는 앞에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으로 있고요. 뒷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투칼라. 가격은 1,000원 비싸요. 21,000원. 엄청 싸죠? 가격 진짜 싼 것 같아요. 네, 가격 파기. <laughs> 네. 자, 멋스러워요. 감사합니다. 캡처. 네, 캡처해주세요. 자, 체크무늬.